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삼월 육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아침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이십 절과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시니이다 하니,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제자들에게 무리들이 나를 누구라고 부르는지 예수님께서 물어보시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무리들이 나를 누구라 부르느냐 물어보십니다. 그때 제자들이 말하기를 무리들은 예수님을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합니다. 대답합니다. 그 대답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다시금 제자들에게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질문하십니다. 그때 베드로는 아주 당당하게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시니이다 대답합니다. 우리는 베드로가 대답한 것이 올바른 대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상하게도 이십일 절부터 칭찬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받을, 예수님이 받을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왜 예수님은 자신이 받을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대답이 자신을 온전한 메시아, 죄로부터 구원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독립시켜 과거의 영광을 회복할 영웅적 메시아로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대표하여 이야기하였지만 당시 제자들의 머릿속에 있는 메시아상, 영웅적 메시아상이 아니라는 것을, 자신은 영웅적 메시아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시고자 고난과 수난에 대해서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통하여서 제자들에게 진정한 제자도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자도를 통하여서 자신은 십자가 고난을 통하여 죄로부터 구원할 메시아임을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제자는 자신을 부인하고 자신의 십자가를 지는 사람입니다. 이 말씀은 자신의 뜻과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삶, 또한 각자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 운명의 순종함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태도를 보이는 사람이 바로 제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둘째는 예수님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내어드리는 사람입니다. 스스로 생명을 지키려 하면 지키지 못하지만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죽음의 길, 다시 말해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는 역설적으로 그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르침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부끄러움 없이 세상에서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당당히 선포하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진정한 제자도임을 예수님은 누가복음을 통해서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아니면 무리입니까? 우리들도 베드로와 같이 당당하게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고백하고 있지만, 우리도 당시의 제자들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할 메시아를 기다린 것과 같이 우리들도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줄 예수님을 기대하고 있는지, 예수님을 기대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보시기를 소망합니다. 만일 지금 내가 나의 삶의 문제를 해결할 그러한 예수님을 기대하고 또 그러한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 우리는 아직 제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주변을 맴돌고 능력만을 바라는 어떠한 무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무리에 속하여 있다면 다시금 오늘의 말씀이, 오늘의 말씀하시는 제자도가 여러분들을 제자의 삶으로 이끌어가는 말씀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하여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하여 나의 만족과 유익을 포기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인지 기억하며 그 사명의 길을 끝까지 완성하기 위하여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럼을 통하여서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고 나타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결단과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며 나의 생명을 주님께 맡겨 드리십시오. 주님, 나의 모든 것이 주님께 있으니 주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나를 사용하여 주십시오. 결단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이러한 결단을 통하여 세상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며 당당하게 세상 가운데 선포하시고 나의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